어려운 사주를 술술 쉽게 풀어드리는 사주상담가 김범준입니다. 오늘은 기부천사 아이유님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3년 5월 16일 계유년 정사월 정유일에 태어나셨습니다. 이 사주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러합니다. 나는 작은 불 정화입니다. 내가 태어난 달은 5월 소만의 절기로 만물이 점차 생장하여 가득 차는 시기, 여름의 시작, 바야흐로 불의 계절입니다. 그런데 나의 옆 월간도 불이니 대단히 불의 세력이 강한 그림이 되었습니다. 하늘에서는 여름에 소나기가 내려 뜨거운 날을 적당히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조후의 역할을 하면 좋지만 나의 불이 워낙 강해 소나기는 금세 증발해버려 3주만 보았을 때 물이 약한 모습입니다. 이곳에는 커다란 금광이 있습니다. 나의 불이 강하니 이 금들을 모두 녹여 돈, 재물을 만들어 버리니 참 풍요로운 풍경이 되었습니다. 그림에서 보았듯이 아이유님의 사주는 전형적인 부자의 명식입니다. 그런데 더 대단한 것은 정화 일간에게 일지유금, 연지유금은 천을귀인입니다. 천을귀인은 길신의 으뜸으로 여기는 것으로 후원성이 대단히 강해 곤경에 처하면 후원자가 나타나 도움을 주며 천을귀인을 가진 사람은 심성이 반듯하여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정도지향, 바른 길로 올곧게 가려는 심리, 실천성이 있어 인덕, 사람의 덕이 있는 삶이 됩니다. 유금은 정화에게 겁재, 돈의 천을귀인이니 큰 돈을 벌어들이고 핸들링하는 사주가 됩니다. 그 옆에 사와 겁재가 붙어있으니 나 혼자 그 돈을 독식하지 않고 내 재산을 겁탈하는 겁재가 아닌 긍정의 겁재가 되어 평소 선행을 베풀고 대중들에게 꾸준히 기부도 많이 하여 큰 그릇의 공덕을 높게 쌓는 대업을 논하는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정화가 사화를 보니 설단생금, 설, 혀로 금을 만드는 구성이 됩니다. 목소리, 말로 돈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지지에 도화의 글자가 두 개나 있으니 기회에 특출난 재능이 있습니다. 학당귀인, 문창귀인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고 단순히 배우기보다 이를 활용하여 자기만의 창작을 만들어냅니다. 노래의 실력도 출중하지만 작사, 작곡의 능력도 대단한 명식이 되니 머리도 비상하다는 뜻입니다.
사유, 금국, 재성이 더욱 강해지는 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금은 나에게 돈이고 천을귀인인데 나의 겁재, 동료들과 합을 합니다. 사화의 계절 5월의 정화는 대단히 발랄하고 세상을 향하는 외향적인 마음에 어려움과 꺼리낌이 없이 자신의 탤런트를 펼칩니다. 아름답고 활기로운 재능이 그녀를 도와주고 함께 하려는 사람들이 몰려드니 사유금국은 더욱 큰 재물로 귀결이 됩니다. 사람들을 말로 부리는 명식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오너의 품격이 강해지게 되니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공동의 이익을 위해 나아가는 모습이 됩니다. 월지, 겁재격, 제왕격으로 자신의 기운이 신앙하여 일찍 자주 독립에 만심을 품고 세상과 맞서려 합니다. 제왕격은 일찍 부모 곁 집 떠나와 자주 독립하고 자수성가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제왕의 사람은 부모 덕이 박함을 암시합니다. 산전수전의 경험적 연륜에서 터득한 심오한 지혜와 영민함은 매사를 점점 신중하고 주의 깊게 처신하여 어른스럽고 사람을 제압하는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언행을 구사합니다. 반면 제왕은 양인의 기운도 가지고 있습니다. 영웅적인 기질로 자칫 자모자폐, 이것저것 과하게 넘치는 일까지 손을 대려다가 결국은 실패로 갈 수 있고, 특히나 이성의 만남에서 남자보다 아는 것도 사회 경험도 많아 만혼하고 결혼 생활이 순조롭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월간, 연간의 정계충, 연간충으로 일간의 긍부정심리를 나타냅니다. 계수는 관성으로 사회적 쓰임, 직업, 공명심, 남편을 나타냅니다. 뿌리가 있으니 관을 취하고자 하는 권력욕이 강함을 뜻합니다. 반드시 기필코 사회적 쓰임이 좋아지고 성공할 것이라는 파이팅이 대단합니다. 아이유님의 사주의 원동력은 이 정계충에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사주를 들여다보면 충 혹은 형이 하나쯤 놓여 있습니다. 타인의 것을 가지고 오려는 욕심, 내가 지금 처한 곳을 박차고 나가 성공하려는 투지는 충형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사주에 바르고 안정적인 합이 많은 사주는 삶은 편안하지만 크게 성공하거나 거부가 되기는 힘든 구성입니다. 또 금묘화실 원형이정으로 연주, 계유는 편재, 편관으로 일반적인 여성의 사주로 해석하자면 초년의 남자 이성운으로 연애운이 빠르고 결혼을 일찍 하며 나이 차이가 많이 난 배우자를 만남을 뜻합니다. 즉 일찍 결혼하는 팔자인 것입니다. 아이유님은 일찍부터 돈을 버는 긍정의 일이 생기고 나의 불, 아름답고 화려한 재능을 기미대운 식신을 만나 멋지게 표현하고 PR하는 예술가, 가수가 되어 활동합니다. 아이유님의 삼주를 보자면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검정색 수가 약하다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불이 대단히 강한 사주입니다. 불이 너무 강해 물을 모두 증발시켜버리니 물이 절실히 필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불의 사주에게 물은 쉼표입니다. 사주의 구성도 좋은 편이고 대운도 대단히 돈을 잘 버는 행운이지만 수기가 없다는 것은 휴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연예인이라는 직업은 일반인의 삶보다 에너지의 고갈이 극심한 직업입니다. 자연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 수는 겨울을 뜻합니다. 겨울은 다시 싹을 틔울 봄을 위해 반드시 쉼을 가지는 기간입니다. 아이유님의 명식에서 수가 약하다고 함은 정서적인 불안감이 내재되어 있음을 뜻합니다. 우울증, 공황장애 등의 질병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반드시 쉬어가며 재충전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심이 더욱 오랫동안 팬들에게 밤하늘에 빛나는 정화, 스타로 남는 방법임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아이유님의 찐팬의 도움으로 태어난 시간을 알려주셔서 대운만 병오시로 보고 흐르는 행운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대단히 신강한 사주가 됩니다. 억부용신법으로 내가 신강하니 식상, 내가 일하는 운, 재성, 내가 돈을 취하는 행운, 관성, 사회적 쓰임, 명예가 높아지는 행운을 만나면 대단히 발복합니다. 반면 내가 신강하니 나를 더욱 강하게 하는 인성과 나와 같은 비겁은 꺼리는 운이 됩니다.
17. 기미대운, 토의 기운이 들어와 식신이 굉장히 힘이 좋게 기둥을 이루었습니다. 내 예술적인 재능, 연예인으로 나를 빛낼 수 있는 구성이 만들어지니 가수, 연예인으로서 대단히 좋은 대운이 됩니다. 식상 생재되어 재물을 굉장히 많이 벌게 됩니다. 하지만 식신, 상관운은 관을 강하게 극하니 남자운은 약한 운이 됩니다. 27. 경신대운, 37. 신유대운, 일반인이 상상할 수 없는 많은 재물을 취할 수 있는 대운이 됩니다. 본인이 화의 기운이 강하니 금의 기둥들을 잘 재련해 모두 재성, 돈으로 만들어버리는 연금술사가 됩니다. 한편 신금 내 임수가 장생합니다. 정관은 바르고 좋은 직업에 놓인 남자를 뜻합니다. 본인의 사주에서 관성은 약하나 이 대운에서 만나는 사람은 장생으로 멋지고 잘나가는 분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됩니다. 2021년 신축년은 편재의 식신운입니다. 편재를 보았으니 재적 성취를 위해 대단히 바쁜 해가 됩니다. 일이 많고 여기저기에서 콜라보를 원하고 끊임없이 일이 들어오는데 큰 돈을 바라지 않고 가볍게 일하는 시기가 됩니다. 정축의 묘의 기간이니 처음에는 힘이 듭니다. 하지만 하반기에는 굉장히 성취도가 좋습니다. 2022년 임인년은 정임합이 되어 남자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운기가 됩니다. 또 수생목 되어 인성이 강해지니 공부운으로 새로운 것을 배우며 시도하는 시기로 아이유님에게는 잠깐이지만 달콤한 쉼의 기간이 찾아옵니다. 2022년은 관재 구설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이유님은 전생에 나라를 구한 사람일 것입니다. 사주에 재물복과 인복이 굉장히 강합니다. 거기다 대중들에게 예쁨과 사랑을 받는 건 내가 노력한다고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닌 타고나야지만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20대의 아이유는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고 오롯이 자신의 재능과 끼 그리고 리더십으로 승승장구하고 더욱 성숙해진 30대의 아이유는 어떤 가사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지 벌써부터 기다리고 기대가 됩니다. 아이유님의 사주와 행운은 꽃길만 걷게 되는 삶이 됩니다. 그녀의 삶에 오랫동안 행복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